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류가 만들어낸 독특한 재앙, 바로 우주 쓰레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주 쓰레기는 쉽게 말해 지구 궤도를 떠도는 쓸모없어진 인공 물체를 말합니다. 인공위성의 파편, 로켓 잔해, 그리고 오래된 우주선의 일부까지 포함되죠. 현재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 쓰레기의 수는 약 삼만 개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 숫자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문제일까요? 그 이유를 살펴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충돌 위험입니다. 우주 쓰레기는 시속 이만 팔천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속도로 움직입니다. 이 속도는 총알의 약 열 배에 달하죠. 작은 나사 하나라도 이 속도로 충돌하면 엄청난 파괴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사용되지 않던 러시아 위성과 미국의 통신위성이 충돌하면서 수천 개의 새로운 파편이 생성되었는데요. 이것이 케슬러 신드롬이라는 개념의 경고를 현실화시켰습니다. 케슬러 신드롬은 우주 쓰레기가 충돌하며 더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내는 악순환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우주 탐사와 인공위성 운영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지피에스, 통신, 기상예보 등 현대생활의 필수적인 기술들은 모두 궤도를 도는 위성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주 쓰레기가 늘어나면 이러한 위성들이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실제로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는 매년 약 이십 회 궤도 수정 작전을 통해 위성을 쓰레기로부터 보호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회피 기동은 연료를 소비하고 비용을 증가시키는 문제를 동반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주 쓰레기는 우주 탐사의 미래를 위협합니다. 우주 정거장에서 일하는 우주비행사들은 고속으로 날아오는 작은 파편에도 생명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도 주기적으로 궤도를 수정하며 쓰레기를 피하고 있죠. 만약 쓰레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인류가 우주로 나가는 길 자체가 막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다양한 기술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의 한 기업은 자기장을 이용해 우주 쓰레기를 지구 대기로 끌어당겨 불태우는 방식을 개발 중입니다. 또한 그물이나 로봇팔을 이용해 쓰레기를 포획하는 시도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도전뿐 아니라 국제적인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각국이 쓰레기 배출을 최소화하고 제거를 위한 공동 노력을 펼쳐야 합니다. 우주 쓰레기는 단순히 과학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과 미래 우주 탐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책임있는 우주 활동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나요? 앞으로도 흥미로운 우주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